안녕하세요, 부식이티비의 부식입니다. 롯데갤러리움 센텀이고요. 뭐 거기 비춰서 야들 둘이 보이죠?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테라노스 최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케이지비 김 사장입니다.
여기 왜 불렀어?
희한하게 또 인테리어를 했다 해가지고 구경 왔습니다.
예.
사진으로 접했는데 너무 이쁜 거라.
예.
근데 이거 몇 평짜리 집이야?
전용은 마흔여섯 평이고 공급 평수라고 하죠.
음.
이게 팔십 평. 왜냐면 여기 오피스텔이니까 전용이 아무래도 효율성이 좀 떨어지긴 한데 그래도 인테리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공간이 바뀌게 되죠, 이제.
어. 근데 여기는 접근성이 워낙 좋은 집이라서
여기는 뭐 길 건너면 뭐 위치는 말할 필요 없죠.
여기 현관이 뒷달러 해봐. 이 과학이라는 건가요, 현관?
원래 그냥 이 구조인지 뭔가 철거 과정을 거쳐서 공간을 확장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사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원래부터 이렇게 넓진 않았을 것 같은데 제 생각인데.
<laughs> 일단 여기 뭐 거울이 달려있고 신발장들이 주름이 있어요.
네.
그리고 나는 여기 분전반 이런 것도 덮어놓는 것도 되게 센스라고 생각하거든.
그렇죠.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포인트로, 그냥 혼자 심심하잖아. 여기 오브제들 딱 놔둬놓으면. 그리고 오브제의 끝판왕이지,
이게 지금 사실 다 그냥 허투루 쓴 게 없어요. 이게 개연성이 다 있거든요. 영상이 이쪽이 안 나왔겠지만 지금 이 복도부터 주방 라인까지 타고 가는 이 필름들을 이쪽에다가 구성을 해놨고, 그 다음에 타일, 롯데 세라믹도 이거 완전 또
세라믹. 완전 한판. 위에 봐봐, 조명이 크로스 돼가지고 네. 이것도 되게 멋스럽다. 이 간살 사이로 이렇게 조명 나오는 거 봐봐.
이건
이거 조명을 놓겠지. 요새 뭐 테디베어 이런 것들 막 비싼 애들 있잖아.
그렇죠. 한 오백만 원 이상짜리는 놔야 여기랑 좀 어울리지 않을까.
어 근데 만약에 제 집이면 여기에 낚시릴.
지금 뒤에 문이 너무 열일을 하고 있어.
왜냐, 지금 센서가 바로 네.
아, 매립이 돼 있구나. 아, 원래 톡 튀어나와 있잖아, 씨씨티비처럼.
그러니까 원래 일반 가정집에 들어가는 문들은 이런 센서들이 여기 레일에다가 다 일체형으로 달려 있어요. 이제 여기는 센서를 바깥으로 빼놓은 이유가 보면 매립이잖아요.
우와.
장작 레일이.
아, 근데 있잖아, 내가 일반적으로 봤던 이 frameless 되어 있는 자동문은 폭이 일 미터가 채 안 됐던 것 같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 흔히 보는 자동문 말고 이런 frameless 스타일은 일 미터 미만으로 제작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공간 제약에 따라서 설치가 안 되겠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 미터 삼십까지도 설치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스위치 보시면, 예, 그러니까 이건 융스위치로 신호를 줄 수 있도록 잡아놨는데 여기 인테리어 업체 누군지 모르겠지만 참 잘하는 것 같은데 보기 싫은 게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동문 스위치야?
있죠.
근데 진짜 딱 일체감 있게 입구부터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이거 사실 잘못 보면 그건데.
무늬목 남은 줄 알았어요.
어, 저도, 저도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
필름이 질감 되게 좋네 이거.
<laughs> 예.
거기 봐봐, 여기가 라운드예요. 색감이 자주 보던 게 아니야.
이게 필름이 요렇게 이어져서 이렇게 쭉 오잖아요. 그럼 이쪽 주방 가구까지 통일이 돼 있어요. 주방 가구랑 이 필름지랑 색깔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필름이 아니라 무늬목처럼 느껴지는.
그러면 문을 열면 여기까지는 화장실이 평범해 보이지는 않네.
이건 화장실.
아, 고급지다.
그렇죠. 화장실이 약간 미로인데요. 기역자로 돼 있는 것도 처음 봐요.
그 테트리스 모양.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문을 넣었어요.
아, 그리고 이거랑 이거랑 깔맞춤 다 해놨어.
또 포인트가 이 스토퍼 있잖아요.
어.
엄청 진짜 심플해요.
맞아요.
여기 보면 디테일하게 보면 고무 바킹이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예.
진짜 요 쪼, 쪼매난 요, 요런 것까지도 진짜 신경을 썼다는 거 보면 사실 뭐 넓으면 안 봐도 뻔하죠 뭐.
디테일의 끝.
이런 거 봐봐. 나는 네 매립되고 있때만 신기한 건데 요런 데 뒤가 있는데 어떻게 물이 나오지? 그런데 당신들이 놓친 게 하나 있어. 화장실에 보면 수건도 수납해야 되는데 없었잖아.
어?
뒤에 보십시오.
어.
대박이지?
어. <laughs> 이 숨은 공간이 있었네요.
그리고 나는 이 감성이 너무 좋아. 이 복도에 간접 조명 옆으로 딱 때려주면서 이 은은한 감 너무 이쁘네. 와. 근데 우리 방부터 보고 가면 안 돼?
어, 있어요? 아,
어.
아, 방이.
있었네. 아.
<laughs> 방에는 콤팩트합니다. 붙박이가 아니라 안으로 숨어있네.
다크한 느낌의 복도를 보다 안에는 너무 밝아졌어.
그렇죠. 마루부터 색감을 완전 변화를 딱 시켰잖아요.
완전 훅 달라지네.
어. 그리고 요 백화점에 뭐 교통 차 막힌지 안 보고
사실 이것 때문에 여기 사시는 분 많잖아요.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돼요. 지하철도 한 번만 건너면.
그렇죠. 지하철로 내려가도 되고.
이거 색감도 좋다. 이것도 세라믹인가?
요거는 필름이에요.
아, 필름인데 세라믹 느낌나.
아, 이것도 필름이에요.
네. 사실 저는 보자마자 이게 필름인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진짜 무늬목 파, 판인 줄 알았어요. 이런 느낌을 나타내게 인테리어 공사를 한 당신은 누굽니까? 잘하시네요.
저한테 디엠 주면 된다.
아.
진짜 당연히 세라믹이죠.
어, 나도.
아, 이게 원래 방이었던 것 같아요. 방을 지금 드레스룸을 만들어 놓은
아, 우와, 이쁘다. 간살 사이로 봤을 때 봐봐. 요렇게 보면 그건 줄 알았어. 여기만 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요렇게 이 공간이, 야,
진짜 드레스룸입니다.
여기에 좋은 건 또 여기 수납할 거 아니요. 이게 또 센서를 밑에다 발, 발에다가.
와.
아, 보통 우리가 양발은 안 되니까 맨발로 하면.
와.
와.
이 정도 돼야 하이엔드다.
아. 와. 근데 천장은 도배지.
이거 도배예요. 디아망이네요. 벽지는.
어.
네.
그 당신이 말한 연결하는 건 봅시다.
이쪽에도 있어요.
아,
이게 보면
우와, 이게 무늬목이가.
무늬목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이게 절개선이 있는 거 보니까 그래도 이거는 판이잖아요. 나무판?
아, 이거랑 맞춘겨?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 가구랑 필름이랑 만났을 때 최대한 비슷한 필름을 찾는다고 몇 가지를 들고 와서 이 가구랑 붙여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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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비슷한 필름지를 찾는데 여기는 같은 필름지를 뭐 구하셨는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통으로 같이 연결돼서 쭉 나온 거죠. 저 끝까지.
오, 오, 근데 이거는 진짜 하나 같다. 영상이 아니고 진짜로 똑같다.
예. 그러니까 이게 전체가 통으로 다 무늬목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냉장고는 좋은 거. 뭐.
터치입니다.
인사하네.
안녕. 그리고 난 그 공간이 궁금하네. 간살. 세탁실 또 김 사장이 봐줘야 되는 거야, 이거?
널찍하고 여기 이제 워시타워 들어갈 공간을 딱 맞춰놨는데 저는 와, 너무 빡센데요.
<laughs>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너무 좁으니까 연결을 하고, 아, 아무튼 제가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잖아. <laughs> 여기에서 냄새 나는 것들 하는데 이 공간까지도 멋있으면 되나? 놀랍다, 놀라워. 이제는 메인 봅시다. 아직까지 서브 봤다는 거지. 자, 색깔이 이렇습니다. 와, 이 무슨 일이고? 우와.
사실 이런 패턴에 이런 색감을 누가 추천을 하고 다 했어요. 이 업체는 진짜 정말 많이 해봤어요.
아, 전체 한 판이잖아.
이게 돈이 얼마예요 이게?
우와. <laughs> 진짜 이거 찌기네.
지기네.
카메라 뒤에 있어서 그렇지. 내가 제가 입틀막을 너무 많이 하고 있거든. 이게 되나?
그리고 이제 이 정도는 들어가줘야죠.
아, 그래.
우리 또 후드 막 천장에 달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저.
아.
아, 오, 들어가는 게 느껴져요.
<laughs> 오, 장난 아닙니다. 세기가. 예.
오씨.
천장에 후드 대신에 오, 조명이 들어가 있죠.
그치. 아, 그래 놓으면 이게 또 사는구나. 마그네틱 조명. 마그네틱과 거의 세트 발효 달려오는 것들 있잖아.
음.
융을 이런 식으로 스위치고 나머지 요 스위치 두 개 있잖아요.
음. 음.
이건 이제 디밍 스위치거든요.
오.
오.
음. 와.
오. 그리고 한 가지 포인트가 우리 놓쳐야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이게 보면 여기는 나무거든요.
음.
이거는 금속이에요. 우리 기존 월 패드들 자리 있잖아요.
아.
이게 마감하기가 정말 이게 애매해요. 지금 월 패드를 교체하는 건 사실 힘들단 말이에요.
음, 그치.
그러면 기존 거를 최대한 예뻐 보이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모양을 만들어 놨다는 거.
이쁜데?
그러니까 이래 해놓으니까 예쁘지. 다른 사람이 하면 이래 되거든요.
아, 거실에 보게 되면 그 아일랜드랑 저 소파랑 세트발이라 이 색깔 너무 이쁘지 않나? 이래 놓으니까
야, 이거는 또
이 소파 색깔을 맞추려고 이걸 한 거 아닐까요?
이거를 한다고 저 색깔을 맞추지 않았을까?
왜냐면 비용이 돈으로 보면 얘가 훨씬 비싸거든요.
어, 그러니까 내 말이 어, 요거를 마-, 맞춘 거겠지.
<laughs> 이거를 하고 이걸 맞춘 거지.
아직 주인이 한 번도 안 와보는 소파에 앉지는 못하겠다마는 이게 뭐 이름 뭐라더라? 로쉐 보보아.
천장을 봤는데 뭐예요 이게?
마가 뭔데? 곡선이랑 직선이랑 페인팅하면 이게 가능하잖아. 근데 도배는 이 박스에 낀데.
아, 진짜 볼 때마다 도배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우물 천장 같은 경우에는 거진 다 동일하게 이거를 천장을 만들어요.
오, 맞네.
지금 보면 이쪽은 라운드가 이렇게 크게 천장까지 깊숙하게 올라가 있죠.
오, 네,
어.
이쪽은 단차를 이런 식으로 맞춰가지고 곡선이 또 깊게 이렇게 들어가 있죠.
우와. 이했다.
어.
여기는 음각과 양각을 썼어.
그러니까요.
와, 근데 사실 대박이다.
보면 이런 디테일들 도배 마감도 진짜 깨끗해요.
내 말이 도배 가지고 이걸 한다는 게 신기한 거라.
진짜 신기하다.
도장이면 할 수 있어. 야, 근데 마흔여섯 평인데 집이 그럼 끝났나?
제가 봤을 때 이건 아니에요.
아.
이렇게.
어? 안방 들어오니까 색감이 확 바뀌어버렸어. <gasps>
아예 다른 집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파우더 뭐고 이거? 아니 근데 파우더 너무 이쁜데 이거?
응.
벽장. 뭔가 붙박이장이네요.
아, 그니까 붙박이 장이네.
저는 그냥 일반 벽장인 줄 알았는데 사실 이게 안방이다 보니까 원래 붙박이가 크게 있어야 되잖아요.
잘 잔인해.
저로 옮겨놨잖아.
그러니까 네.
방만 열심히 크게 쓰는 거라. 아, 침대도 이쁘다.
여기도 융이네요.
지금 딱 이 느낌 은은하게.
아, 이쁘다. 근데 이 집 당신이 커튼한 거 아니잖아.
아니에요.
아닌데 월형을 좀 잡아놨네. 쉬운 게 아니잖아. 이렇게 아치인데?
당기면 자동이고.
근데 또 이 정도 사시는 분들은 또 커튼 업체 선택도 왜 저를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도 괜찮은 실력 있는 업체 선택했을 거예요.
사실 이런 거 아치도 되게 좋다.
네.
이건 또 도배네.
이건 도배예요.
도배요. 네.
이 봐봐, 이게 라운드 마감 봐봐, 도배.
네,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마지막 마감도 보면 흔히들 이런 걸레받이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마감재가 다 들어가잖아요. 재료 분리를 하기 위해서. 여기는 그냥 바로 도배 마감이에요. 진짜 깔끔해요.
실리콘도 몇 센, 몇 미리로 쏜 거요?
진짜 기술자분이시다.
네.
그러니까 이게 걸레받이가 없다 보니까 원래 높은 층고를 더 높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이 벽 끝이잖아요. 여기 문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그냥 창고 그냥 실외기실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화장실이 없더라고.
그렇겠지?
여기가 화장실인데 기가 막힙니다.
응. 에이씨,
아니, 나, 나 진짜 처음, 처음
개발자.
장난하나?
봐가지고 한번 보세요.
우와! 우와!
진짜 와 밖에 말할 그게 없어.
우와!
야, 거실이 심플한 거였네요. <laughs>
우와!
이 색감이랑 이 세라믹 색감도 맞췄거든요. 이게 또 비싸겠죠?
필, 필로토 비싼 거잖아.
그렇죠?
이 정도 생기면 최소한 삼, 사백은 무조건 넘어간다 보면 돼요.
와,
근데 요 뒤편 봐봐. 이런 선발들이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스댄으로 했잖아요.
스댕이잖아요.
여기에는 막 그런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막 body wash 이런 걸 올릴 것 같지만 이분들은 이쪽에다가 이제 아기자기한 소품들,
바디워시 놓으면 이게 짜질까 막 생각했는데 이제
<laughs>
때타올 걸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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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정도가 아니고.
와, 근데 이거 대박이다. 상상을 못했다 사실. 야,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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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아니, 하나부터 여기까지 놀랍네. 하이엔드 공사긴 한데 그 와중에 가성비도 줄이려고 노력도 많이 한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집들 보면 진짜 배울 점들이 정말 많아요. 어느 정도 금액과 타협을 해서 대신에 퀄리티는 타협을 안 했어요. 사실 저는 이, 시, 이 패턴들을 많이 봐와서 아는 거지, 일반 분들 보면 도장인지 아시는 분들 엄청 많을 거예요. 그 정도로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도장 사실 이렇게 마감이 나오기 어려워요.
네.
여기 도배 사장님은 진짜 탑인 것 같다.
진짜 날이 어두워졌잖아요. 아까 왔을 때는 밝았는데 또 어두우니까 이 조명이랑 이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냥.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마그네틱을 썼을 때 전체적으로 마그네틱으로 구성한 집들은 조명이 제 기준에 조금 어두웠어요. 여기는 조도 자체도 마그네틱이랑 downlight 간접으로 조도를 잡았는데 진짜 정말 편안한 느낌의 분위기.
하여튼 여기 굉장한 집을 봤어.
사실 이거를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전용 마흔여섯 평이 진짜 오십육, 육십육 평처럼 보일 수 있는 약간 마법을 부린 것 같아요.
요즘 트렌드가 저 식물 인테리어도 많이 하잖아.
네.
네.
그런 것까지 감성까지 다 녹여놓은 것도 아무나 못해.
음.
진짜 대단한 것 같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 하나, 둘, 셋.
안녕.
안녕.